생겼는지 일단 그 이미지가 실물이 머릿속에 있어야지만이 저희들이 dowsing 할 때 그걸 머릿속에 딱 그려가면서 아, 이렇게 하면 굉장히 집중도, 몰입도가 높아지지 않을까. 막연히 수맥해서 밑에 이만한 구멍이 있어서 수맥이 물이 이렇게 흐른다, 이렇게 이해하고 있는 게 일반적인 바깥의 사회에서 오는 통념이고요. 그런데 여기서 배우시는 분들, 저도 포함해가지고 수맥이 도대체 진짜 어떻게 생겼는지 그거에 대해서 제가 연구를 많이 했어요. 평상시에 셈파면서. 그 결과를 오늘 제가 <laughs> 이거는 뺏긴 게 아닙니다. 저는 내용은 부실해도 항상 창의적으로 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한 가지 딱 오늘 메시지가 있습니다. 수맥이 어떻게 생겼는지를 제가 보여드릴 겁니다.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그 다음에 그러면 제가 지금 주제 선정 배경이 바로 이거예요. 한 가지만 딱 좀 도움을 드리고자 하는 게 있고요. 그 수맥의 종류가 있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탐사 방법, 그다음에 이용 방법, 그 다음에 수맥 탐사 능력을 향상시키는 방법, 여러 가지 주제로 해가지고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요거는 제가 말씀드렸으니까 넘어가고요. 여기 굉장히 중요한데요. 수맥은 딱 두 가지 수맥이 있는데요. 비압 대수층 이래가지고 압력을 안 받는 수맥이고, 피압 대수층에서 압력을 받는 수맥이 있는데요. <clears throat> 우선 이거보다가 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런 플라스틱 통에 모래를 이만큼 넣어놓고 물을 부으면, 물을 여기까지 부었어요. 물을 부으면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 요 밑에는 물하고 모래하고 물반 거의 공기가 하나도 없는 완전 물하고 모래하고 완전히 혼합된 범벅이 된 상태를 포화됐다고, 물이 포화됐다고, 더 이상 물이 들어갈 데 없이 꽉 찼다고 포화층이라고 그러고, 얘는 통기층이라고, 얘 공기가 있죠. 물이 없으니까. 1차적으로 수맥이 두 가지 있는데, 이걸 여기 있는 물을 가지고 비압대수층이라 해서 압력을 안 받아요. 왜냐하면 요 뚫려 있기 때문에. 제가 소형 지하수를 하는 사람으로서 저는 타겟이 바로 이 비압대수층에 있는 이 물을 타겟으로 합니다. 요 밑에 있는 게 뭐냐면 이게 암반이에요. 암반에 있어요. 이 물이 비가 와가지고 스며들어서 더 이상 암반 밑으로 스며들지 못하니까 여기서 존재하게 되는데, 이것이 많이 쌓여가지고 평야 지방 같은 경우는 이게 두께가 굉장히 두꺼워요. 이게 그래서 물이 무한정 들어있어요. 평야지는 365일 막 수백 개가 퍼도 물이 충분히 존재하기 때문에 저희 소형 지하수는 이걸 타겟으로 하고요. 두 번째 수맥은 지금 여기 다워진 <clears throat> 인간의 그 건강에 영향을 주는 피압 대수층이라고 그러는데, 여기 이제 암반이라고 그랬죠. 이 암반이라고 하면 이 구멍이 나가지고 보면 이 틈새가 하나가 있어요. 그럼 물이 요렇게 들어가가지고 요 밑에 이렇게 들어가가지고 이 밑에 존재하는 이 물이 이 압력을 받아요. 왜냐하면 여기서는 찍어 눌리는데 여기는 막혀 있으니 압력을 받으니 이거는 피압 대수층이라고 해요. 그리고 또 여기 또 암반이 있어서 또 어디 구멍이 또 크랙이 있어서 또 요 물이 들어가서 또 이 밑에 2차, 3차 이래 가지고 한 몇백 메다 뚫으면 이거 몇 개씩 이렇게 나오는데, 실제로 제가 유튜브에서 이 관정을 뚫어보는 데를 카메라로 들어가면 쭉 보면요, 이따만한 구멍 해서 뭐 수맥이 있는 건 없어요. 바로 요런 데서 이 구멍을 여기 뚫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나오는 게 요렇게 찍 찍 나오고 여기서 찍 찍 찍 나와. 이거 물총 쏘듯이. 그것이 모여가지고 뭐 100톤, 200톤 이 밑에 있는, 예? 이 지하수가, 예? 관정으로 이렇게 뽑아 올리는 이런 시스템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지하수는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첫 번째 암반 위에 있는 압력을 안 받는 비압 대수층이 있고, 그 다음에 요 돌틈으로 들어가서 밑에 틈새에 존재하는, 근데 여기가 구멍이 있는 게 아니고요, 여기도 전부 있는 돌 틈새의 틈새야. 왜냐하면 제가 카메라를 보니까 이만한 구멍이 있으면 물이 콸콸 나오는 게 아니라 여기 찍찍찍 나오는 게 물총으로 쏘듯이 나온다니까요. 그래서 이 수맥이라는 것이, 예, 그렇게 보시면 제가 볼 때는 맞는 것 같아요. 그렇게 보시면 지하수는 어떻게 생겼는지 일단 제가 간단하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그 그림으로 제가 보여드린 게 바로 이건데요. 예. 요게 이제 이 땅 표면이고요. 첫 번째 모여 있는 물이 암반에 걸쳐가지고 물이 이만큼 차인 게 이게 아까 비압 대수층. 여기다 찔러서 하는 게 보통 샘이고요. 예? 예. 제가 보통 요렇게 찔러가지고 요 물을 내거든요. 여기서 <laughs> 찌르고, 여기서 찌르고. 근데 우리 박수동 이사님께서는 요 암반이거든요. 암반. 여기는 요 구멍이 있어서 요렇게 들어가거나 아니면 이렇게 요 산에서 이렇게 찍어 눌러서 물이 들어오는데 도망갈 데는 없고, 그래 압력을 받는 피압 대수층. 박수동 이사님은 주로 이걸 타겟으로 하는 그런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아까 1층, 2층 말씀드렸는데 이게 이제 고대에 형성된 수차례 그 지반이 몇 수억 년 동안 형성돼서 요 사이에 요 틈새가 물이 존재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엊그저께, 어제도 제가 원주에서 <clears throat> 암반 작업을 하는 거 보고 왔는데 한 80m를 팠는데 계속 똑같은 돌가루, 하얀 돌가루가 나오다 갑자기 시커먼 돌가루로 탁 바뀌니까 그 지하수 하시는 분 이러더라고. 바뀌었다고. 바뀌었다고. 요 사람이 지금 여기 여러 층이 있지만 거기는 운이 안 좋게 똑같은 층이었어요. 전부 하얀 돌. 그러다가 까만 돌이 딱 나오면서 2층에서 물이 나왔어요. 그래서 총 그분이 한 15톤 정도 됐어요. 근데 원주는 15톤을 해도 800만 원 받고 팝니다. 저희들은 15톤이면 죄송합니다 하고 집에 가요. 암반은 15톤이면 죄송합니다 하고 집에 가야 되는데, 참고로 요 밑에 있는 암반층 피압 대수층은 저 사이에 물이 존재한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이씨, 이게 아까 말씀드린 어제 원주에서 저런 돌을 만나면 한 100m 파도 하루 종일 먼지만 폭삭폭삭 나고 물 구경도 못합니다. 근데 저런 거 만나면 빨리 포기하고 <laughs> 옆으로 옮기든가 그렇게 해야 되고요. 여기 이제 적나라하게 그 아까 말씀드린 요 틈새에서 물이 나온다는 걸 보여드리는 건데, 저 사이에서 물이 저리 나와요. 근데 저것이 여기다가 이제 암반 구멍을 뚫었다 그러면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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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온 물이 밑에 보여가지고 50톤, 100톤 이렇게 물을 형성하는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들이 그러면 제가 그러면 타겟으로 하는 비약 대수층은 물이 있는지 없는지 제가 일단 봐야 될 거 아니에요. 저는 이거는 L노드 가지고 안 해요. L노드 가지고 안 하고 철저하게 저는 토양, 표토층, 깊이, 그 다음에 지형 이 세 가지를 보고 해요. 이거 뭐 자세하게 제가 설명 안 드리겠지만 일단 한 가지만 말씀드리면 모래하고 자갈하고 섞인 데는 가장 지하수가 많아요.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진흙은 당연히 없고요. 돌은 물 구경도 못하고요. <laughs> 바로 여기서 돌이 사각사각 거리면 물 구경도 못합니다. 두 번째, 표토층 깊이가 상당히 중요한데요.
요거 3m 이하에서 3m 팠는데 바로 암이 나왔다. 그러면 물은 나와요. 근데 한 30분 후면 물이 또 떨어져. 왜냐면 이 층이 좀 두꺼워야 물이 많이 고여 있는데 이 층이 얇으면, 암발이 빨리 나오고 얇으면 물이 금방 고갈돼서 <coughs> 없습니다. 근데 한 3 내지 7m 나오면 아까 말씀하신 그 정도 수준의 7톤, 뭐 10톤 이 정도까지 어떻게든 짜내가지고 만들고요. 7m 이상 되면 일단은 물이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많아요. 그리고 다음 페이지에 또 이 지형이 중요한데요. 지형도 이거는 여러분 다 아실 거예요. 평야지대는 무조건 물이 있습니다. 평야지대는 밑에 대전도 지금 여기 평야지대를 파면 한 3m 파면은 낮은 데는, 높은 데는 뭐 한 5m, 6m 파면 이 밑에가 그 연못이에요. 파면 무조건 평지도 물이 있어요. 그래서 평야, 온 산에 있는 물이 다 모여가지고 평야지대 밑에 와서 여기에 존재를 합니다. 그래서 이런 데 가서 샘 파달라 그러면 아주 신나게 아침부터 신나게 제가 출발하지만, 여기 보면 저런 데 있잖아요. 산악지방 이런 데 하면 아침부터 운전하면서도 기분이 상당히 안 좋습니다. <laughs> 7페이지 50%. 그래서 표토층은 지형도 이렇게 돼 있는데요. 평지만 있는 게 아니라 지형도 이렇게 돼 있는 경우가 있어요. 요렇게 돼 있고 여기 땅이고 흙인데, 여기 이제 아까 지하수 비압대수층이라고 하면 어디 여기 꼽는 것보다 여기 꼽는 게 훨씬 얘는 계속 풀면 풀수록 여기 물이 다 딸려오거든요. 요거를 잡아내는 것이 상당히 중요한데, 이거는 이 지역 형태를 이렇게 보면 태초에 이때 형성돼서 풍화작용에 의해서 여기 흙이 모여있기 때문에 이 바깥으로 눈에 보이는 그 지형만 보면 대충 이거는 좀 감을 잡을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렇게만 이해해 주시고요. 너무 시간이 많이 지난 것 같아가지고, 피압대수층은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저런 식으로 돼 있다. 그러면 비압대수층이 수맥으로서 인체에 유해한가? 예? 자, 이렇다면 이 도심지에 사는 서울 평야에 사는 사람은 전부 <laughs> 물 위에 살고 있다. 포크레인으로 3m, 5m 무조건 여기 연못이 생깁니다. 그럼 그 사람들은 다 수맥의 영향을 받아서, 예? 병 생기고 그러겠네. 예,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건 어디까지나 저의 추측입니다만, 이 비압대수층에 있는 물로는 인체에 유해한 수맥이라고 하기는 좀 무리가 있다 라고 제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판단을 했고요. 그러면 수상가옥에 사는 사람들은, 예? 거의 50도 못 <laughs> 살고 죽어야 되는, 예? 그런 논리인데요. 그래서 저는 이 인체에 영향을 주는 거는 바로 피압대수층, 예, 피압 배수층. 그래서 제가 전번에 제주도 가서 동굴에서 이 진짜 몇 메다 간격으로 계속 크랙이 이렇게 이렇게 동굴에 나 있는 걸 봤는데, 예, 이쪽에, 예, 일단 크랙이 존재한다는 자체도 뭔가, 예, <coughs> 땅속에 있는 뭐 지진파가 이거를 영향을 줘서 크랙을 시켰을 것이고, 그래서 그 안에 물이 들어 있어서 인체에 유해 해를 끼칠 수 있다라고 제가, 예, 가정을 했습니다. 이건 더 연구를 해봐야 되고요. 더 심층 연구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수맥 탐사 능력을 향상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